안녕하십니까, 비선황입니다. 현재 시간 이월 십삼일 오후 열두 시 사십사 분이에요. 어, 사실 시황 변동이 크지 않기 때문에 지난 리뷰와 함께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황은 우리가 에이비씨인지 impulse인지 지난 상승에 대해서 아직 확정적 컨펌이 안 났다. 그리고 저는 impulse라고 하면 이 지점이 꼭지점으로 보기가 좀 어렵다. 왜? 이 부분이 impulse로 안 보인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오파라기보다는 불규칙 조정에, 어, 비파가 나온 것 같고 에이비씨 혹은 더블유엑스와이로 빠져야 한다. 이때 impulse 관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에이비씨든 더블유엑스와이든 이 빠지는 지점의 종착점이 어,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되겠죠. 이 지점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리기를 이 삼 파의 피보나치 비율에서 영 점 삼팔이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이 알맞고, 일 차적으로, 어, 일 차적으로, 음, 이, 잠시만요. 어, 일 차적으로 이 사 파의 첫 번째 빠진 거 대비해서 일 점 이삼육, 일 점 삼팔이 구간에서 잡는 첫 번째 자리였던, 어, 일 점 이삼육 자리이자 영 점 삼팔이 되돌림 자리, 삼 파 대비 영 점 삼팔이 되돌림, 사 파 대비해서 첫 번째 파의 일 점 이삼육 전진 자리가 일치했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자리가 롱의 첫 번째 타점으로 좋다. 그래서 우리 수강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impulse 관점으로 보고 있었다라고 하면 수강생뿐만 아니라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속적으로 반복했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롱을 잡아보는 게 좋다. 하지만, 하지만 한 번 더 내릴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그 근거는, 어, 이 C파 혹은 더블유파, 아, 죄송합니다. 더블유엑스, 더블유엑스와이, 그러니까 C파 혹은 Y파, 그러니까 조정의 마지막 파동에 첫 번째 파동 대비해서 진척도가, 어, 전방 진척도가 일, 일 점 이삼육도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더 빠지고 이게 삼팔이를 깨긴 깨지만 살짝 깨고 반등하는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다. 그 경우에는 이 네모 사각형에서 롱을 잡아볼 만하다. 이해하시죠? 복귀되시죠? 그랬을 때 이 전진하는 이제 오 파 자리는 다시 삼, 사 파, 그러니까 사 파에 일 점 이삼육, 일 점 삼팔이 되돌림 정도를 주기 때문에 어, 삼 파를 넘어설 때 절반 익절하고 나머지 부분 익절에 대해서는 전략을 세우되, 숏관점자 입장에서는 이제 하나의 임펄스가 끝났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숏 매수를 해보는 것도 어, 전략 중에 하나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가이드를 좀 드렸었고, 어, 다만, 다만 이게 삼 파라고 가정했을 때 물론 이게 오 파가 끝났다는 관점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 모양은 사실 우선순위로 안 본다고 말씀을 드린 얘기고, 어, 전체를, 어, 이제 오 파가 남았다고 가정했을 때 이 사 파 되돌림은 삼 파 되돌림, 삼 파 대비해서 영 점 삼팔이에서 영 점 오 사이로 올 수는 있으나 영 점 오를 뚫지는 않을 것 같다. 않아야 한다. 그래서 어, 어떤 선이었을까? 네. 대략적으로 이 네모박스 친 영역이 매물대 부근이었는데 이 매물대를 뚫고 한번 한 사십일 점 이 케이까지 뚫어주게 된다면 사실은 임펄스라기보다는 에이비씨로 진행됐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 같다. 그래서 위로 뚫으면 에이비씨 관점이, 어, 좀 소모, 그러니까 소모? 소멸되는 상황이 근접하지만 지금 지난 시간 기준으로 해서, 어, 한 번 더 내렸더라도 임펄스와 에이비씨 관점은 둘 다 유지될 수 있다. 하, 하지만 이 네모 박스를 세게 뚫어주고 이 노란색 수평선을, 어, 뚜-, 한 번이라도 뚫게 되면 임펄스 관점보다는 에이비씨 관점으로, 임펄스 관점보다는 이 관점보다는 에이비씨 관점으로, 왜냐면 얘가 너무 내려오기 때문이에요. 네. 네모도 지워볼게요. 잠시. 음, 락이 걸려 있었네요. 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지난 시간이 사실 여기까지였었죠. 그래서 좀 진행을 살펴보면 좀 디테일하게 좀 보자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 타점들 다시 좀 놔두고, 음, 지난 시간이, 지난 시간이 이쯤 지점이었어요. 이쯤. 음. 그러니까 저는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이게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이 마지막 파동, 마지막 파동은 C파 아니면 W파인데, 이때 얘가 임펄스로 보이긴 해요. 임펄스로 보이긴 하는데 임펄스인지 아닌지를 상관없이, 어, 얘가 삼 파, 오 파 형태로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 이러면 더블유엑스와이에서 Y가 되는 거예요. 복합 조정에 에이비씨, Y파가 되는 거예요. 혹은 C파 임펄스가 발생하게 되면 이 지점에서, 어, 일, 이, 삼, 사, 오가 돼야 되는데 이 당시까지 모양이, 어, 여기는 임펄스로 볼 수 있어요. 임펄스로 볼 수 있는데 반등이 너무 심했고 여기서 바로 안 떨어지고 다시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모양이 에이비씨로 현재까지는 보인다. 따라서 아직 파동이 종결이 안 된 것으로 보인다.
적어도 제가 그, 이때 이 얘기를 했을 거예요. 지난번에 그렸던 거 그대로인데, 어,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졌으니까 세 번까진 빠져줘야 ending diagonal 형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삼 파, 삼 파, 오 파 해서 에이비씨가 완성돼서 이게 W파 형태로 해서 종결하고 반등할 수 있겠다. 이게 지금 롱을 놓친 사람들 입장에서는 롱 타점이 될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다만 이 경우에는 사실 impulse 관점이 조금 더 유리해요. 왜냐면 한번 다시 올라가는 거니까. 에이비씨 관점자에서 용이 좀 유리한 결과가 나오려면 한 번 더 빠져야 된다고 했어요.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어떤 일이 있냐면 이렇게 ending diagonal 하고 올라간 다음에 다시 빠지는 일, 이, 음, 이 첫 번째 거를 원인지 삼 파인지를 지, 지금 이제 어, 메인 주제는 아니니까 넘어가서 이 지점부터의 하락을 impulse인지 아닌지로 봤을 때 이게 오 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impulse로 볼, 수, 볼 수가 있거든요. 이 경우에 어, 엔딩까지 나오게 되면 일단 impulse가 완성되는 건데 여기에서 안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 다시 반등하면 큰 impulse의 일 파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일 파, 이 파, 그럼 삼 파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크게 떨어지는 경우나 혹은 작게 떨어지는 경우라고 치면 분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 파, 이 파, 그 다음에 리딩해서 삼 파에 일 파가 나오고 다시 반등해가지고 다시 재차 떨어지는 삼 파에 삼 파, 삼 파에 사 파, 삼 파에 오 파까지 나와서 이 전체 내려오는 것이 하나의 impulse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좀 큰 impulse로. 그렇게 되면 A, B, C 해서 와이 투라고 표현했어요, 지난 시간에. 혹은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일, 이, 삼, 사, 오, 해서 C파로 완성이 될 수 있다. 어찌 됐든 간에 이 두 케이스 모두 다 결론적으로는 에이비씨일 가능성을 더 보게 되는 경우의 수로 발생을 하는 거고, 다만 여기에서 멈추게 된다면, 여기에서 멈추게 된다면 음, Y파, 와이 원이라고 아마 표시했을 겁니다. Y파가 마무리가 되고 어, A, B, C파, 그러니까 C파 impulse가 완성이 돼서 전체적으로는 A, B, C, Y파가 완성이 되고 여기가 사 파 지점이 되면서 오 파를 달성하려고 갈 수가 있다. 그러면은 중위적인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한 번 깨는지 두 번 깨는지 세 번 깨는지 이런 부분을 좀 민감하게 지켜보자고 했습니다. 왜냐면 여기에서의 어떤 그 움직임이 전체 상황을 결정지을 수도 있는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마치 나비 효과처럼 도미노처럼 하나가 밀리면 쭉 밀리고 쭉 밀릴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어, 조그마한 한 각도의 변화로 큰 경로의 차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어떤 롱숏 관점에서도 베팅하기 아주 좋죠. 그래서 좀 지켜보면 음, 한번 뚫었어요. 한번 뚫었으니까, 다시 한번 뚫었으니까 어, 이걸 바탕으로 해서 엔딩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엔딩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고, 어, 이 파란색 그 사각형을 뚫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전저점을 뚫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어, 일단 이 가능성이 가능해지죠. 모양이 좀 덜 이쁘더라고 하더라도 임펄스의 엔딩이 나왔구나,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점선 그어놨는데 저도 이, 이 파란색 그 사각형 안에서 롱을 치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숏 관점자고 숏을 메인으로 보유하고 있는데 비트겟 같은 거래, 거래소는 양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메인 관점으로서가 아니라 이 지점은 어, 손익비가 매우 좋은 자리로서 내가 상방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자리다. 그리고 지금 한번 원트가 아니라 투트기 때문에 투트에서는 가능성이 좀 더 높아요. 그러니까 뒤에 잡을수록, 보수적으로 잡을수록 이득이라는 얘기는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롱을 잡고 이 잡은 롱은 목표가를 영 점 오로 잡았어요. 이거 왜 영 점 오로 잡은지 아셔야 될 거예요. 제가 사실은 여기 안에서 짧은 단타를 엄청 많이 했는데 이게 프랙탈이에요, 프랙탈. 이 안에서도 이렇게 간 게 추세라고 하면 이 안의 움직임은 조정으로 나타날 거라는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이 지점에서부터 나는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고 그게 이 전체에서 영 점 오를 부딪히고 다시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고 하는 것에 베팅하는 거 뭐라 했죠? 브이. 정확하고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 수강생들 대상으로 다음 주에 진행을 하겠지만 아, 그 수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한 얘기들로 유추하면 어떤 매매가 가능한지는 알 수 있을 텐데 지금도 이 조정장, 횡보장을 먼저 읽었다고 하면 노다지였어요. 다 먹을 수 있다. 여튼 간에 제가 이 지점에서 잡았던 롱은 숏은 위에서 잡았죠. 이 숏도 일부 여기서 익절을 했습니다. 잡았던 롱은 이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에서 익절할 계획이었어요. 계획이고 다 대신에, 대신에 아니 비선왕님은 이, 음, 얘가 오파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자기 전에, 자기 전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이게 새벽이었죠, 새벽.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제 생각은 이랬어요.
A, B, C로 봤어요. A, B, C로 보고 이게, 어, impulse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관점이 더 크지 않나. 왜냐면 이 올라가는 모양이, 올라가는 모양이, 어, 모티브 웨이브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가는 방향에서 가는 움직임처럼 안 보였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마무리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영 점 오에서 정리를 해야지. 내가 잡은 롱은. 물론 이 안에서 단타 많이 했는데 설명적으로 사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설명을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 매매 기록을 보니까 백 몇 건을 했더라고요. 아무튼 여튼 그 여기에서 절반 익절하고 잘 때 영 점 육일팔에서 숏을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는 것을 걸어놓고 잤어요. 그 다음에 걸어놓은 거에 또 일부 대다수는 이 전저점을 깰 때 부분 익절하도록 걸어놨어요. 아, 표기를 좀 제대로 해볼까요? 이 지점에서 롱을 탔는데 위에서 가지고 있던 거 일부 익절하는 롱이자 추가적으로 짧은 부분, 어, 짧은 시드에, 작은 시드에 롱 양빵으로 들어간 거죠. 거기에서 이 지점에, 아, 물론 솔직하게 이 안에서 단타를 엄청 많이 했어요. 하지만 대표적으로 제가 보는 관점이나 대표 시드가 어떻게 매수 매도되는지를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 영 점 오에서 일단 전량 익절, 전량 익절을 했어요. 하고 영 점 육일팔에서 이미 숏을 들고 있었지만 여기에서 추가로 숏 포지를 들어, 들고 간 거고, 잡았던 거의 또 부분은 이 전저점을 깰 때 얘를 조정으로 베팅한다는 것은 내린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전저점을 깨는 자리에서 부분 익절하는 걸로 걸어놓고, 지금 진행 상태를 보면 이게 자세히 안 보이겠지만, 어, 음, 어, 바이낸스 기준으로 안 깼네요. 어, 선물 시장 기준으로는 깼어요. 그래서, 어, 안 깼네. 안 깼나요? 안 깼네. 네. 좀 운이 좋았네요. 그렇게 지금 결과적으로. 선물 시장에서는 그 전저점에다 걸어놨는데 정확하게 익절이 됐어요. 아마 비트겟 기준으로 그래요. 그래서 현재 상황은 지금 이 상태다. 현재 상황 이 상태다. 아, 네, 일단은 지금 전저점을 안 깬 걸 영상 찍으면서 봐가지고 저는 익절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깬 줄 알았는데, 음, 뭐 어찌됐든 간에 좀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 내려온 파동이 저는 사실은 영상 촬영하기 전에 임펄스로 봤거든요. 다만 얘가 일, 이, 삼 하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이 매물대에서 사실 또 저항을 받아버렸어요. 저항을 받아버렸고, 사실 이게 임펄스로 발현이 된다면 당연히 이 전저점은 뚫어야겠죠. 전저점을 뚫어야 되는데 얘가 다시 연장돼서 나오는 파동이라고 하면 안 뚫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일, 이, 삼에 일, 삼에 이 뭐 이렇게 됐든 아니면 여기 끝났든 그냥 삼에 삼, 삼에 사, 삼에 오, 그 다음에 사, 오 이렇게 떨어지겠죠. 다만, 다만 이 전저점을 깨주면 엘리엇 관점에서는 그게 거의 컨펌이 나는데, 컨펌이 나는데 지금 전저점을 안 깼기 때문에 아직 그 모양으로 끝날 거라고 컨펌이 안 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직 지금 가로로 횡보하는 조정파의 가능성 같이 봐야 되겠네요. 지금 보니까. 음. 어찌 됐던 간에 이 횡보장이라고 어려워하는 사람들 이해를 안 돼. 이해가 안 돼. 횡보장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횡보가 유지될 거라고 베팅을 하면 돈을 번다고요. 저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전체 시드에, 어, 그러니까 투자 시드 대비가 아니라 저는 저배율로 하기 때, 하는데 전체 시드 대비해서 육십, 칠십 퍼센트를 벌었어요. 어제 단타로만. 그러니까 올라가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떨어지고 여기에 베팅을 건다는 거죠. 이 말 이해 못하면 맨날 이것만 기다리는 거야. 이것만. 이것만 기다리는 거야. 이거에 포모가 와서 대부분의 영역에서는 <clears throat> 추세가 발생을 안 하고 작은 레벨이든, 아니 큰 레벨이든, 중간 레벨이긴 한데 작은 레벨이든 더 작은 레벨이든 이것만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위로 털리고 아래로 털리고 위로 털리고 아래로 털리고 이러는 거예요. 어, 엘리어트 카운팅이 좀 필요하긴 해요. 장세를 읽기 좀 좋아요. 하지만 뭐 엘리어트가 아니더라도 네, 이 장세는 큰 움직임 다음에 횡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조정장을 먹으면 된다. 횡보 조정장을. 그리고 엘리어트 관점, 관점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 전저점을 저는 깨줬다고 생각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깨지면 베스트였으나 아직까지는 이 올라간 파동이, 어, 올라간 파동이 음, 음, 임펄스로 안 보여요. 안 보이기 때문에 조정파로 보인다고 치면 아직도 내려가는 거에 더 베팅을 하고 싶다. 어, 비선황은. 그러니까 일, 이, 일이라고 해도 사실 이, 이 지점은 깼죠. 일, 이, 일, 이 관점에서는 깨졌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조정파였고 다시 떨어지고 다시 조정하고 다시 올라갈지 모르겠으나 크게 A, B, C 형태를 어, 그러니까 A, B, C 아, 그렇게 되면 어차피 하락이고, 지금 이게 올라가는 방향으로 해석을 음, 해볼 수 있다면 롱 관점에서 진입을 해보시고, 그게 아니라면 어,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에이비씨든 임펄스든 컨펌은 안 났으나 저는 지난 영상 찍을 때보다 계속 한 단계씩 더 진행되면서 임펄스 가능성보다는 에이비씨 가능성을 더 보게 됩니다. 네, 좀 더 디테일한 설명들은 지난 영상들을 무한 복귀하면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